네, 오늘 십이월 삼십일입니다. 목요일입니다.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내일은 교회에서 열한 시 삼십 분에 송구영신 예배가 있습니다. 빠짐없이 오셔서 좋은 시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오늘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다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오계선 어린이가 회복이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신하순 성도의 머리와 목을 치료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욥기 사십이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오늘은 욥이 하나님 앞에 이제 대답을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욥이 하나님, 하나님을 블레임했죠. 뭐 하나님을 욕하고 도망가는 것은 아니지만 나는 잘못한 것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실수하셨다. 뭐 이런 말을 여러 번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사십 장, 사십일 장에서 두 장에 걸쳐서 너 한번 대답해봐라. 내가 묻는 말에 너 대답해봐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어제 말씀에는 리워야단을 들으셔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너 리워야단을 제어할 수 있겠느냐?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드러낸 것입니다. 자, 그러자, 그러자 이제 욥이 대답을 하는데 일 절에서 육 절까지 아주 짧게 대답합니다. 욥이 긴 말을 하지 못합니다. 아주 짧게 대답을 하는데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 그가 뭐라고 말을 하는지, 그가 욥이 그렇게 말하지, 말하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 만나고 싶다. 하나님 만나고 만나면 내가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 나한테 왜 이렇게 하시는지, 나는 죄가 없는데 왜 이렇게 말씀하시는지 내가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 질문이 참 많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셔서 그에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 말을 듣고 욥이 이제 대답을 하는 거예요. 뭐라고 하는지 자 보세요. 어, <clears throat> 이 절에 보시면 주께서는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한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이 무슨 일 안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요, 자기가 당한 그 일도 들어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충분히 나에게 고난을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하나님 마음대로 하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욥이 하나님께 왜 이렇게 하셨습니까? 왜 나에게 그렇게 하셨습니까? 라고 질문했는데요. 이제 여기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나에게 고난을 주시는 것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내가 비록 죄가 하나도 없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고난 주시는 것 하나님 하실 수 있습니다. 욥이 그렇게 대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우리가 이 고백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나에게 좋은 일만 하셔야 됩니다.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을 하나님은 하실 수 없습니다. 내가 원치 않으면 하나님 하시면 안 됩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사는지 몰라요. 그런데 욥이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 그 생각을 바꿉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나에게 무슨 일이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무슨 일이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자, 그러면서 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지도 못하는 것을 말했습니다. 회개하는 거죠. 욥이 그동안 지금까지 했던 말, <clears throat> 하나님이 실수했다. 나는 잘못한 거 하나도 없다. 왜 그렇게 하시는지 모르겠다. 내가 만나봐야 되겠다. 하나님 만나서 내가 한번 질문하고 싶다. 이런 말을 엄청나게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말하기를 나는 깨닫지도 못한 말을 했고 나는 알지도 못하는 말을 했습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회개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어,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사람은 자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이것은 뭐 어쩔 수 없는 일이죠. 사람은 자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고 자기 생각이 절대 옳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은 그러지 않으면 못 삽니다. 무엇을 믿든지 하여튼 진리를 믿든지 비진리를 믿든지 자기는 뭔가를 믿고 살아가며 그것 안에 안정감을 얻고 자기 인생을 거기 걸고 살아가는 겁니다. 이렇게 해야 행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자, 그런데 <clears throat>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진리가 바뀌는 거예요. 자기가 그동안 믿고 있던 그 모든 체계가 무너지는 거예요. 새로운 게 생겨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이 욥이 하는 말이, 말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나는 그동안 알지도 못하는 것을 믿고 살았고 깨닫지도 못하는 일을 말을 했습니다. 전부 가짜라는 거죠. 하나님 믿기 전에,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자기가 믿고 있던 그 모든 것이 잘못된 것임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회개입니다. 이게 회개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자기가 알지 못하던 것, 그러니까 자, 그때 믿었던 그게 다 가짜라는 말이죠. 진리가 아니라는 말이죠.
어, 저는 하나님을 이렇게 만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요, <clears throat> 그 유명한 말을 합니다. 오 절에 보시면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했습니다. 듣기만 하였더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가 이거예요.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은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내가 알고 있던 게 모든 것이 다 거짓입니다. 잘못된 겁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이유, 그 이유는 내가 주에 대해서 귀로 듣기만 했더니 이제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여러분, 욥은 사실은 믿음이 되게 좋았습니다. 동방의 의인이었고 그는 부족함이 없이 하나님을 섬겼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에 대해서 말하기를 그동안 귀로 듣기만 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나는 듣기만 했는데 이제 눈으로 봤습니다. 하나님을 직접 만났다는 말이죠. 우리말로 하면 구원받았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직접 만났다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었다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고백은 하나님을 만날 때만 가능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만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만날까요? 욥처럼 고난 가운데 만나시겠습니까? 그래서는 안 됩니다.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만나지 마십시오. 고난을 통하지 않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 특별 계시라 그러죠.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가 있습니다. 일반 계시는 이 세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보여지는 모든 것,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먼 우주를 보면서 하나님 볼 수 있고요. 아주 작은 미세한 것을 보면서 하나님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이는 그게 만들어질 수가 없으니까요. 그런 현상들을 보면서도 하나님을 얼마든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그런 일반적인 세상의 계시를 통해서는 하나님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구원을 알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도 없습니다. 근데 성경을 특별 계시라 그럽니다. 특별 계시라는 말은 그 성경을, 성경을 보시면 그 성경 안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께서 뭘 원하시는지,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창조하셨는지, 하나님께서 나에 대한 하나님의 비전이 뭔지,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특별 계시라고 하는 겁니다. 세상을 보면서도 하나님을 알 수 있지만 세상을 통해서는 구원받을 수도 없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것입니다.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만나지 마십시오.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지 마시고 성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만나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기록되어진 하나님, 성경이 알리는 하나님. 성경을 깊이 읽고 연구해야 할 이유가 그겁니다. 성경을 공부하셔야 할 이유가 그겁니다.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네, 하나님을 깊이 알 수 있습니다. 기도는요. 기도는 어떤 것이냐 하면 내가 만난 하나님을 내 삶에 적용시킬 수 있는 겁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만나고 그 만나진 하나님을 내 삶에 받아들이고 내 삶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깊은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내가 잘 되지 않는 것에 대해서 기도하고 회개하고 내가 만난 그 하나님이 내 삶에서 살아서 함께 역사하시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욥이 내가 주의, 주에 대해서 귀로만 듣기만 했는데 이제 눈으로 봅니다. 욥은 고난을 통해서 봤습니다. 근데 제가 바라기는 고난을 통해서 <clears throat> 하나님 만나지 마십시오. 얼마나 힘듭니까 이게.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그리고 내가 말씀에 순종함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말씀에 순종하면 살아계신 하나님 만날 수 있습니다. 예, 여러분, 그래서 욥이 알았던 그 하나님을 우리도 만날 수 있고 우리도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말씀으로 만나시는, 기도와 삶을 통해서 만나시는 그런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육 절에 보시면요. 그러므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합니다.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자기가 지금까지 말했던 것 다 거두어드립니다. 다 취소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잘, 하나님이 잘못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실수한 겁니다. 라고 말한 모든 것 내가 다 거두어드립니다. 다 회개합니다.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은 저에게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참 위대한 신앙의 고백이죠. 오늘 말씀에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 네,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만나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시기 위해서는 성경과 기도, 그리고 삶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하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그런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욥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신앙의 고백을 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깊이 만나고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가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